짠! 저는 지금 엔시티위시 팝업을 가고 있고요. 위부부를 제 거랑 친구 거 사서 혼자 팝업 구경하고 친구 것도 사주고 친구 만나서 언박싱 할 거예요. 짜잔, 얘들아 안녕. 누나 왔어, 누나 왔어. 지금 아직 안 봤어요, 뭐가 나왔는지. 미션을 다 하면 랜덤 포카를 받을 수 있거든요. 하나, 둘, 셋. 팝을 구경하는 데가 따로 있고 엠디를 사는 데가 따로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엠디 사는 데로 가고 있어요. 이제 위시돌이랑 여러 가지 다 쓸어 오겠습니다. 출발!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니, 아니. 아, 멤버는 이것밖에 없어요? 네. 아, 진짜요? 아, 알겠습니다. 네. 그래서 내가 그 뽑기 가챠 있잖아.
응.
일단 너 선물 줄까? 아, 잠깐. 입술만 바르고 줄게.
품절로 뜬 거는 끝이래.
어. <laughs> 예약으로.
온라인 구매해야 된대.
아, 그렇게 되는 거지. 아, 나는 깜짝이야.
응.
나는 깜짝이야. 그래서 그것 때문에 좀 위안을 삼고 있어. 온라인으로 살 수 있으니까. 근데 나는 이제 깡을 좀 하고 싶었는데 같이.
그니까.
또 어떻게 진짜 내가 리쿠랑 사쿠, 리쿠를 두 개 살까? 사쿠를 두 개, 이렇게 고민하고 있는데 리쿠, 사쿠 둘 다 없는 이런. <gasps>
나는
아, 진짜 큰, 개 큰 절망이었어, 아까 진짜.
그니까.
자, 오늘 여기 산 거를 일단은 한 번씩 공개를 하고 그 다음에 깡을 할 텐데요.
네.
료랑 유시 샀고요, 나는. 그 다음에 너가 말한 거, 유시 시온.
아,
이렇게 샀습니다. 어, 그 다음에 이거는 내가 너랑 같이 하고 싶어서 참아서, 참아, 참고 안 뜯은 거.
난 오지 않았고 이거 물총 상태로 오는 사람들 많던데.
일단 내가, 아, 진짜.
물 새서.
그리고 이거 위추 두 마리, 두 마리가 맞나?
음, 쌍추.
어, 쌍추인 사람 많더라고. 난 하나야. 이거랑 나 이걸 샀거든, 발매날에. 그래서 이걸 같이 한번 깡을 해보고요. 그래도 갑자기 기분이 좋아졌어.
기분이 째경.
그리고 내가 뽑은 거 보여줄까? 거울. 이거 나왔어. 아, 일단 이거는 내가 뽑은 거, 뽑은 거부터 보여줄게요.
누구예요?
이거는 저기 리오, 리오, 리오. 그 다음에 내가 이거, 이거 좀 이따 붙이, 붙일 거야. 그 카드.
어디에? 아, 너 카드에 귀엽다. 이것도 뽑는 거야?
어, 어, 아니, 이거는 그냥 원하는 걸로 프린트할 수 있어. 이거 내가 그래서 교통카드에다가 붙이게요. 이거는 내 도장 모으면은 포카를 주는데, 저 포카를 뭘 받았냐면, 근데 이때까진 기분이 좋았어. 왜냐면 이걸 받았거든.
누구야?
사쿠.
귀여워.
그래서 이걸 받아서 기분이 너무 좋았어. 근데 하지만 위시돌 때문에. 그리고 이것도 뽑았다. 띠부띠부실. 이거 좀 해야 돼. 여러 개 있어. 뜯어볼까 지금?
귀엽다.
색깔이 랜덤인가 그러면?
그래, 보라 색깔 팡이.
응? 류다.
오! <laughs> 랜덤인가 봐? 이거 뭐야? 팡이! 아, 나 팡이만 있... 근데 왜 사람은 료인데 왜 블랙 팡이?
그니까. 랜덤인가 봐.
그런가 봐.
시온이.
시온이 초록색.
누구야?
리쿠.
오!
윙크! 오만 원 이상 사면은 주는 게 또 있었는데 바로 랜덤 포카인데 그래서 너 준 아까 말한 게 아! 나는 이 <laughs> 랜덤이니까 뭐 이거 어쩔 수 없지. 시온이 나왔으니까 널 줘야지. 어때요? 이거 윙크하고 있네? <laughs> 그 다음은 내가 이거 럭 이거 샀어. color 버전, 서프, 서프 버전. 트레이딩 트레이딩 카드.
음.
서프 버전 먼저 해볼게요. 유시 같은데?
헉, 귀엽다.
유시 그리고 제, 진짜 포, 포카라도 나와줘 제발.
내가 먼저 볼게.
<laughs> 아닌가 봐요.
다행이다. 휴. 마음에 들어요?
너무 마음에 들었지. 기분 너무 좋아졌어.
다행이다.
color 버전. 아, 이제 난 리쿠 나와서 이제 여한이 없어. 너가 먼저 보고.
우씨.
아, 어.
어, 어, 미안, 말했다.
<laughs>
<laughs> 뒷장에 그럼 내가 봐볼게.
나 우시잡인가? 나 우시잡인가 봐.
그니까, 우- 약간 성어잡이처럼.
우시 포카 좀 있는데 나. 어? 뭐야 저거? <laughs>
너 우시가 왜 이렇게 잘 나와?
반갑다. <laughs> 어머, 잘 산 거 같아 약간.
어디지? 귀엽다. 헉, 약간 영화 필름 같아.
이거 진짜 약간 대만 첫사랑 영화 같아.
어. 가래 끊는 소리가.
어, 무슨 일? 너무 빛이 빛이 나는 리크.
빛이 나는 솔로. 어, 쏘리.
아, 리크로 해줘야지. 다시 빛이 나는 리크.
리쿠.
<laughs> 리쿠로 샀고요.
리쿠.
짠짜라짠짜라짠짠짠. 이거 너무 잘생겼고요. 이거를 열면 나오나 봐.
곧 있으면 부시겠는데?
야, 진짜 부실 것 같은데?
좋아.
잠깐만, 뭐가 걸렸나 봐 지금. 갑자기 안.
위, 어디가 열린 것 같은데?
어, 여기가. 어, 됐다. 여기가 툭툭툭 털어.
<laughs> 뭘 터는데?
아니,
<laughs> 뭘.
이 위에 있으니까 이거를 빨리 보고 싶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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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마워요, 친구님.
아,
역시 자네가 있어서 내가 너 없이 했으면 나 이거 영원히 못 열었어.
부셨어.
잠깐만. 너가 먼저 볼래?
헐, 구겨졌어.
제발. 어쩔 수 없어. 그건 괜찮아. 어, 난, 난 그런 거에 연연하지 않아.
엥?
왜, 왜? 하나, 둘, 셋, 스름? 어, 잠깐. <laughs> 지금 너 받을, 받을 생각했지?
그냥 보고, 어? 이거 내가 <laughs> 익숙하게 본 얼굴인데.
드디어 나한테 팀 코리아가 나왔어.
그니까.
얘밖에 없는 거.
웰컴 코리아.
이게 끝이야?
어.
어, 뭐야. 없어? <laughs> 믿을 수 없어. 리쿠야. 리쿠야, 어딨어? <laughs> 자, 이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뜬뜨르뜬뜬뜬뜬뜬뜬뜬뜬뜬뜬뜬 구성품. 이것도 노래를 들을 수 있나 봐. 이게 이,
그 태깅하는 약간 그런 거 같던데?
음. 아, 야, 이거 진짜 귀여워. 보세요. 뿅뿅. 이거를 요즘 애기들은 모르겠다. 이거 넣는 거잖아. 우리는 그래도 해봤잖아, 이런 거.
응.
여기에 포카가 있거든. 야, 바로 열면은 얼굴 있어?
지금 사인이야.
오케이. 사인 안 받고요. 얘는 누구야? 료야? 너무 귀엽다. 자. 뭐 떨어졌는데? 아닌가?
저에게도 이 복이 오길.
시온시대네, 시온시대.
시온시대에 저에게도 부디 이 복이 오길.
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. 리쿠야 어디 갔지? 리쿠야. 리쿠야 어딨어? 리쿠야 나와봐. 리쿠야 나와보라고. 버블양 두 개 샀는데 버블양부터 할게요. 이게 나는 연핑크 나왔으면 좋겠어.
연핑크.
응. 갑니다, 과감하게.
옷이 메이플러가 하늘색이잖아.
바로 갑니다. 어, 아. 아. <laughs> 되는 게 하나도 없네. 내가 노랑만 안 나와서 좋겠다 그러고 할라 했다. 근데 노랑도 귀여워. 어, 나쁘지 않아. 귀여워. 너 거 너가 깔래?
어, 그럼 제가 이번에 제 우시를 까볼게요. 저는 하늘색 아니면 연핑크.
오케이. 어.
어, 예쁘게 까고 싶은데.
오늘 나에게 똥촉이. 어? 너 시온이 색깔.
어, 왜 우시한테 시온 색깔?
오늘 너한테, 야, 근데 너는 눈, 코, 입이 보이잖아.
그래도 so cute하다.
나는 눈, 코, 입이 잘 안 보여. <laughs> 너무, 나는 잘 안 보여.
야, 나 오늘 완전 시온데이네?
너는 시온데이야. 잠깐, 나 일단 료, 료 뽑을게, 료.
나 돈, 응.
나는 연핑크 아니면, 료가 원래 노란색인데 노란색이 나왔으니까 연핑크 아니면 시크릿 나와도 웃기긴 하겠다.
어.
련련이 시크릿 진짜 웃길 것 같긴 한데. 시크릿 한번 나와라, 조회수를 위해. 엥? <laughs> 내가 아침부터 성수 일어나가지고 쉬는 날에. 근데 얘는 눈곱이 좀 잘 보여서 합격.
<laughs>
이렇게 두 개를 샀고요. 친구 남은 거 시온 하나 드디어 하이라이트.
여기서 시온이는 시온컬 아니면 연핑크 아니면 하늘색.
어. 오케이. 아, 연핑은 어떻게 우리 하나도 안 나와? 진짜 스트레스. 어? 어, 야, 아, 진짜 짜증나.
야, 근데 털이 왜 이래?
야, 근데 지, 아, 왜 너만? <laughs> 짜증. 근데 이거 내가 가, 나의 손이 해준 거다?
그니까, 야, 도현아 고맙다.
야, 야, 이거 진짜 이쁘다, 근데 연핑크.
그, 아니, 근데 인형 자체 모양이 우시가 너무 이쁜 것 같아. 약간 시온?
근데 나는 모양이 잘 안 보여. <laughs> 야, 근데 연핑크 옆에 있으니까 연핑크가 훨씬 예쁘잖아.
어, 갓 태어난 강아지 같다니까?
귀엽다, 근데. 아니, 다들 시크릿 잘 나오던데. 아, 다시 가서 뽑고 싶네. 이렇게 샀습니다. 그래도 만족스럽습니다.
도연 누나한테 잘해줘. 눈에 영혼이 없는데요?
<laughs>
야, 그 털이 탈모야. 봐봐요. 눈 있는 데는 또 없어.
야, 왜 탈모. 야, 시온이 눈 옆에 왜 털 탈모 왔어, 시온이.
그치? 뭐야? 뭐 시연이 눈에 상처 이런 거 있어? <laughs> 진짜 실사화 한 거 아니잖아.
아니야, 내 생각엔 대량으로 갑자기 찍으니까 털들이 난리가 난 것 같아. 오늘의 결과물. 짠 쭈르 짠 짠짠 짠 쭈르 짠 짠 짠 짠 쭈르 짠 짠 짠 짠 쭈르 짠 짠 짠. 사람은 삼세판이야. 내가 안 물어봤으면 어떡할 뻔했어. 내가 지금 이거 준다 그러니까 비. <laughs> 이게 여자들의 우정이지. 최애 포카 정도는 줄 수 있는 게.
봤냐? 이게 바로 박스클럽보다 단단한 우정이다.